안녕하세요. 올포워십이 만나다 오늘 인영미 전도사님 만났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인영미라고 합니다.
음.
어, 한국침례신학대학교에서 교회음악과 피아노를 전공했고요. 어, 교회음악대학원에서는 엠디브이 위드 씨엠을 공부하였습니다. 어, 현재는 수원중앙침례교회에서 비서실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서 이십이 년도까지 사 년간은 예배사역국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이번에 저희랑 같이 책을 만들게 됐잖아요. 어떻게 하게, 하시게 된 건지 한번 얘기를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이번 책은 제가 예배사역국에서 어린이 그룹을 담당할 때, 어, 정기 연주회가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제가 편곡을 해서 사용했던 곡들을 모은 모음 곡집입니다.
네, 어린이 찬양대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린이 찬양, 사실 어렸을 때부터 합창이라는 걸 경험하는 거는 또 교회 음악이라는 경험은 되게 중요한 작업들을 하실 때 어떤 생각 가지고 하셨는지 궁금해요.
네. 어린이 합창단을 담당하면서 또 찬양대를 담당하면서, 어, 편곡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또 그 아이들에게 맞는 편곡을 좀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어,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 제가, 어, 사역의 길로 들어서기 전에 한 십 년 정도 교회 반주자로 반주로 또 섬겼었고 또 학교에서는 반주로 친구들과 앙상블을 많이 맞췄었는데 그때마다 느낀 것이 아, 반주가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교회 찬양대 같은 경우는, 음, 비전공자들이 모인 그룹이기 때문에, 어, 곡의 난이도를 한없이 낮출 수도 없고 또 난이도를 많이 높여서 할 수도 없는 실정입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부분이 저는 반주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비전공자가 모인 찬양대라도, 어, 반주자의 실력이 받쳐주거나 반주의 내용이 괜찮으면 또 좋으면 어느 정도 그 찬양대가 메이크업 될 수 있다고 생각되었고 이 생각은 저의 꿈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전공한 반주자가 아니어도 할 수 있는 반주, 이게 이제 이번 책의 컨셉일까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전공자는 아니어도 또 저희가 반주를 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또 칠 수 있는 경지에 이른 분들이 또 반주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반주를 만들 때 너무 어렵지 않게 그렇지만 재즈적인 선율도 넣어서, 어, 반주자분들이 재즈적인 부분도 조금 맛볼 수 있도록, 어, 그렇게 고민하면서 만든 책입니다. 또한 듣는 이들에게는, 어, 누군가는 음악에 대한 꿈을 품고 그리고 아, 나도 이런 음악을 해보고 싶다라는 꿈을 심어주는 씨앗이 되길, 어, 기도하면서 반주곡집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앞으로 비전과 또 이, 이 책을 향한 기대, 또 어떤 것들이 있으신지 궁금해요.
음, 네. 어, 앞으로의 비전은 제가 왜 교회 음악인의 길로 가게 되었는지, 어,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준비했던 시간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어, 저는 십 대 시절에 집이 갑자기 어려워지면서 어, 돈이라는 세상의 눈치를 보면서 공부를 어렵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절을 지나오면서 제가 사역자의 길로 들어서기 바로 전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나눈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공부하고 싶지만 돈이 없어서 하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 그리고 실력은 있지만 돈이 없어서 좌절한 친구들에게 교회 음악으로 그리고 사역으로 또 재정적으로 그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어요 라는 기도를 하면서 제가 사역의 길로 들어서게 됐습니다. 어, 저는 이 뜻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귀한 달란트를 열심히 사용해서 그들이 꿈을 꾸어, 꿈을 이뤄갈 수 있도록, 어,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마도 제가 죽을 때까지 제 마음속 깊이 그런 약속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어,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어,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어, 저는 이 말씀을 요즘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선한 시도가 누군가에게는 덕이 되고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 그 뜻을 향해 나아가고 싶습니다.
음악가들 또는 교회 음악에 봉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반주자들도 그렇고 또 교회 사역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앞으로 나아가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는 늘 하고 싶은 말이, 어, 꿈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요번 제가 반주곡집, 저희 편곡집을 준비하면서도 저는, 어, 꿈을 향해 달려온 첫 번째 길입니다. 어, 그래서 꿈은 이루어지니 선한 꿈을 향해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음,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넓은 가슴에, 어, 포근하게 기대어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기도들이 무엇인지 그 기도를 구하며 자신의 입술에서, 어, 하나님의 뜻을 위한 기도가 나오도록 기도하시길, 어떤 구하시길 바랍니다. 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어, 통해서 일할 것들이 무궁무진하십니다. 어, 그 꿈을 꾸고 그 꿈을 위해 모든 여정을 가뿐하게 통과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영미 전도사님 응원하고요. 앞으로의 사역들도 또 꿈도 이뤄가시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 또 다른 사역자들을 또 그런 친구들에게 좋은 통로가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